제가 어릴 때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자전거를 한번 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전거 핸들을 잡으면 허리가 숙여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자전거 핸들 양쪽에 줄을 묶고 그리고 그 줄을 잡고 이렇게 허리를 폈습니다. 그렇게 자전거를 혹시 타보신 분 계십니까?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방향을 트니까 금방 넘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여러 번 시도 끝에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요령이 뭐냐면 양손에 잡고 있는 이 줄을 팽팽하게 유지시킨 채로 방향을 전환하니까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기도는 팽팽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만 강조하다 보면 기도를 안 하게 되고, 또 인간의 기도를 강조하다 보면 자신의 정욕대로 구하게 됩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순간 문제가 발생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기도가 팽팽한 긴장을 이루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인간의 기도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을 통해 다니엘이 가르쳐준 그 기도의 모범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살펴볼 말씀의 요지는 다니엘의 기도는 성경적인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관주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니엘의 기도가 다른 성경 구절을 인용했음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 내용 대부분이 말씀을 근거한 기도입니다. 특별히 레위기, 신명기, 시편, 예레미야서의 성경 구절을 떠올리게 하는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몇 구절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4절과 신명기 7장 9절입니다. 밑줄 친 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신명기 7장 9절입니다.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17절과 시편 80편 3편입니다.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시편입니다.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비슷하죠.
다니엘은 본문 2절에서 또 더 직접적으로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언급합니다. 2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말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예, 이 구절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 사이에 회람되던 예레미야의 예언이 담긴 편지가 있었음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다니엘도 그 편지의 사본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에 이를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방금 읽은 본문 2절 하반절은 예레미야서 25장과 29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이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다니엘이 깨달았다고 하는데 뭘 깨달았다는 말일까요? 다니엘에겐 이 70년 포로 기한은 단순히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될 정도로 쉬운 문제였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연도에다가 70을 더하면 됩니다. 그걸 깨달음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다시 말하면 이 다니엘이 깨달았다는 이 70년의 연수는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다니엘의 이 70년의 깨달음은 24절 이후에 등장하는 71회로 확장됩니다. 다음 시간에 이 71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71회는 7 곱하기 70을 의미합니다. 490이죠. 그걸 연수로 말하면 490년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490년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이, 즉 메시아가 오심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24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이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인류의 역사에서 언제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성취되었습니까? 이 일을 가능케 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기도 가운데 깨달은 이 70년은 단순히 70년 포로기간이 아니라 71회로 확장된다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회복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회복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이런 깨달음은 말씀을 근거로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니엘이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했을 때 70년을 넘어 71회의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말씀 없이 기도하면 인간의 뜻만 구하게 되며 나의 필요만 채울 뿐입니다. 물론 그런 기도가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없지만 그건 하나님의 뜻을 아는 데서 점점 멀어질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근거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조금 부담이 되실 수 있는데요. 성경적인 기도는 왠지 어려운 단어와 문장을 사용해야 될 것 같고 왠지 딱딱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인 기도가 가장 쉬운 기도 방법이고 억지로 말을 지어내면서 중언부언하지 않을 수 있는 기도 방법입니다. 몇 년 전에 우리 교회 필독서로 읽었던 도널드 휘트니의 오늘부터 다시 기도라는 책을 보면 거기에 성경적인 기도 방법을 소개합니다. 휘트니는 시편을 읽는 것으로 기도하라고 권면을 하죠. 시편을 한 줄 읽어나가면서 잠시 멈추고 또 그 말씀에 따라 생각나는 내용으로 기도하는 방식을 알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시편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나 조지 뮬러와 같은 기도의 사람들도 이 방식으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성경적 기도 방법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대표 기도하는 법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다 보니 대표 기도 순서가 다가오면 조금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쉬운 대표 기도 준비 방법은 주일 설교를 근거로 기도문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들은 말씀을 한 주간 묵상하며 그 내용을 잘 정리해서 그것을 기초로 해서 설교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쉬우면서 가장 은혜로운 기도문을 작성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처럼 말씀을 근거로 한 기도 방식은 다니엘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우리도 다니엘이 가르쳐준 대로 성경적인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니엘이 가르쳐준 기도는 공동체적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우리라는 표현이 총 33번 등장합니다. 다니엘이 왜 우리라는 표현으로 기도했을까요? 그 이유는 자신이 이스라엘 공동체와 너무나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의식 때문입니다. 지금 다니엘이 기도하는 시점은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 왕이 집권한 첫 해입니다. 그때 다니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다니엘서 6장의 사자굴 사건입니다. 다니엘이 총리로 임명되었는데 동료들로부터 시기를 받았습니다. 동료들이 다니엘에게 절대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율법과 상충되는 기도 금지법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는 왕의 조서까지 받아냅니다. 그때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왕의 조서를 어깁니다. 창문을 열고 기도 소리가 밖에 들리게끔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창문을 닫고 기도해도 되는데 굳이 왜 창문을 열었겠습니까? 다른 유대인들이 들으라는 거죠. 70년 포로기의 이 끝자락에 기도하길 멈춘 유대인 공동체를 묵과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공동체 의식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중보기도를 한 것입니다. 다니엘의 중보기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5절과 6절에 나오는데요. 5절 앞부분에 보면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떠났다고 고백합니다. 누가 범죄하였다는 것입니까? 확실한 건 다니엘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이 회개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본문에서 보시다시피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자신의 죄악으로 여깁니다.
방금 읽은 이 두 구절에서도 우리라는 표현이 네 번이나 등장하죠. 다니엘은 유대인 동료들의 잘못을 자신의 잘못으로 여기는 공동체 의식이 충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에 비해서 반면에 포로로 끌려온 다른 유대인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포로 귀환 날짜인 이 70년이 다 차가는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미국에 이민 간 사람들이 대부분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미국의 경제적 풍요와 미국의 문화적 그 탁월함을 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올라온 사람들이 다시 지방으로 내려가려고 하지 않죠. 왜냐하면 서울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 혜택을 포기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문화와 바벨론의 경제적 풍요에 익숙해져서 70년이 차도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벨론에 눌러 살길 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포로 기한이 달갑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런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목숨을 내놓고 금식 기도를 하게 됩니다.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지금 이때 다니엘의 나이는 80이 넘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80 넘은 노인이 금식을 한다는 건 목숨을 내놓는 행위입니다. 이런 다니엘의 금식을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밖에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니엘은 이 70년이라는 이 숫자적 연수가 채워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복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금식하며 공동체를 위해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 이 다니엘의 기도를 활용하셨습니다. 교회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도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교회 이전을 준비하면서 확실히 깨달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교회 이전 장소를 알아볼수록 막막했습니다. 건물 가격이 터무니하게 높았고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물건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알아볼 필요가 없겠다, 이제 더 알아볼 곳도 없겠다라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기적적으로 영락고등학교 강당을 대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깨달은 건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던 사람만이 하나님의 섭리를 느낄 수 있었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이 일을 우연이라고 봤겠죠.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도저히 건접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활동 속에서 우리의 기도를 동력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기도가 톱니바퀴처럼 물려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우리 공동체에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다니엘이 공동체적 기도를 가르쳐준 이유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다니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기도는 언약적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15절까지 무엇을 달라고 기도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유대인 공동체의 죄악을 철저하게 회개했을 뿐이죠. 그런데 15절 이후에 다니엘의 이 기도의 결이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거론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출애굽 이야기를 꺼냅니다. 15절을 한번 볼까요? 15절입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다니엘은 애굽 땅에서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낸 출애굽 이야기를 거론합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인 출애굽기 6장 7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6장 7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다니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이 언약적 관계를 거론하며 하나님을 다음에 나온 구절부터 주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16절부터 19절인데요. 주라는 단어에 밑줄을 쳤습니다. 주의 공의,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 주의 백성, 주의 종, 주의 얼굴빛, 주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여기에는 심오한 신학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가 되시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와 상응해서 종이 됩니다. 노예입니다.
출애굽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애굽의 무거운 짐 밑에서 빼내시면서 그들을 자신의 소유로 삼겠다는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본문 16절부터 19절에서 하나님께 하나님, 당신은 우리의 주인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언약적 관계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이런 다니엘의 기도는 처벌을 피해 보겠다는 마음으로 감정을 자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를 인지하고 언약의 두 당사자 중 하나로서 당당하게 요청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다니엘의 이 당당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23절입니다. 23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다니엘에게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고 불러주십니다. 이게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알고 기도하는 자가 받는 복입니다. 교회 여러분, 기도 응답은 즉각적일 수도 있고 아주 더딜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주인이 마귀에서 하나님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다니엘이 언약적 기도를 가르쳐준 이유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다니엘의 기도가 소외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다니엘의 기도가 팽팽한 긴장을 유지한 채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돌아갑니다. 다니엘은 성경적인 기도를 통해 포로기한의 70년을 넘어 메시아가 오시는 71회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바벨론에 눌려 살기를 원하는 유대인 공동체의 죄를 회개함으로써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 구할 것을 당당하게 구하는 언약적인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늘 다니엘이 가르쳐준 기도의 모범대로 성경적인 기도, 공동체적 기도, 언약적 기도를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라는 찬양 함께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이 시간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포로귀환 70년의 의미를 넘어 메시아가 오시는 70일을 깨달았던 다니엘처럼 성경적 기도를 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섭리에 자신의 기도가 사용되고 있음을 알았던 다니엘처럼 공동체적 기도를 하게 하소서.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를 근거로 당당하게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언약적 기도를 하게 하소서. 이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